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각함수의 그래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의 바이블 백삼십일 페이지 오십삼 번 y는 탄젠트 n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 탄젠트 그래프가 있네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와 만나는 x좌표가 구간 마이너스 파이 파이에서 개수, 개수를 an이라고 한다. 자, 그럼 여기 지금 n이라는 게 있잖아요. n 있는데 이 n에 따라서 변하는데 에이투하고 에이쓰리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죠. Y는 마이너스 x하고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니까 n은 n이 이일 때고 얘는 n이 삼일 때입니다. 그럴 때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 그럼 그리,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데 일단 삼각함수는 가로 세로 이동하면 된다 그랬죠. 근데 탄젠트 여기서 주, 조심해야 될 게 x 앞에 계수가 있잖아요. 그럼 얘로 묶는 습관을 들이시, 들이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얘는 이엔분의 파이가 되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주기가 n분의 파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동은 이엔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x축이죠. x축으로. 자, 그럼 그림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대충 그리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이동, 원점이 이동이 n이 이일 때 먼저 보겠습니다. n이 이일 때는 n이 이일 때 주기가 이분의 파이고 이동이 사분의 파이죠. 그러니까 요게 사분의 파이가 되고 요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점근선이 주기가 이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왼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부분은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니까 파이까지 마이너스 파이까지 그리면 이 개수가 이런 모양이 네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하고 이 직선하고 만나는 점은 이 개수만큼 되겠네요. 이 그림 개수만큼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에이투는 에이투는 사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a가 n이 삼일 때는 n이 삼일 때 보면 똑같이 얘가 개수가 몇 개 들어가는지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주기는 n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얘가 주기고 이동은 이엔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중심이 육분의 파이가 되고 이 점근선이 삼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개수가 어, 잠시만요. 아, 개수가 이 부분에서 하나, 둘, 이 부분이 삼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삼 파이, 파이까지 이렇게 오른쪽에 세 개가 그려지고 왼쪽에도 세 개가 그려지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당연히 만나는 개수는 여섯 개가 되겠죠. y는 마이너스 x와 만나는 개수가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에이 식스는, A, 에이 쓰리는 식스가 되겠네요. 여섯 개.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답은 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사 번 범위가 이렇게 돼 있는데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는 탄젠트네요. 그럼 주기를 무조건 구하시면 파이 나누기 a분의 파이니까 주기는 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 쭉 있는데 에이비씨, 이 부분이 에이비씨가 있는 있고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만나는 에이씨를 한다. 요 C가 이게 평행한 거네. X축에 평행하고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일 때, 그럼 정삼각형이라는 건 세 변의 길이가 꼭 각도가 육십 도란 얘기죠. 자, 그랬을 때 넓이를 구하라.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 자, 그럼 그래프가 나오면 무조건 제가 지수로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좌표가 나오면 무조건 좌표에 그 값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사실 안 구해도 계산해도 되지만 어, 모든 거에 균일하게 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얘를 m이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삼각형이 얘가 육십 도죠. 그러니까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탄, 이 기울기라는 거는, 이 직선의 기울기라는 건 탄, 기울기가 탄젠트잖아요. 탄젠트 삼분의 파이는 루트 삼이 되죠. 그래서 이 직선은 y는 루트 삼 엑스가 되겠습니다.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그러면 y좌표는 x가 m일 때 y좌표는 루트 삼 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직선을 원점을 통과해서 A를 지나니, A를 지나니까 이 A라는 점 B에 대해서 원점 대칭입니다. 그러면 x좌표, y좌표에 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C라는 점은 y값이 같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엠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요거의 x좌표는 여기 탄젠트를 구하면 되겠는데 요거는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지 아닌지. 자, 그랬을 때 지금 주기가, 주기가 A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의 길이가 A가 되겠습니다. A. 왜냐하면 y값이 같은 값을 가지면 그 부분이 이 길이가 주기가 되죠. 그래서 요 길이가 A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좌표를 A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이 좌표를 A에 대해서 표기하고 이 면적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A 값을 구한 다음에 면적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M이라는 거를 A로 한번 표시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직선, 우리가 도형에서 나오면 그래프에서 직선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드린 직선을 먼저 파악을 하, 해보면 이 직선을 이용해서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X, X좌표의 차이와 Y좌표의 차이를 구하는 방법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모든 문제가 다 이렇게 풀립니다. 자, 그러면 얘가 삼분의 파이니까 이 길이는 A라는 길이에다가 요 길이가 A죠. A라는 거에다가 A 곱하기 얘는 코사인 삼분의 파이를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분의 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이분의 A가 나오니까 그다음 요 길이는 높이는 y좌표의 차이는 A에다가 사인 삼분의 파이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부분이 지금 원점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잖아요. 좌우가 대칭이니까 이 원점을 대칭으로 이 m이라는 거는 이분의 A의 반, 그러니까 사분의 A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도 m 대신에 사분의 A를 집어넣으면 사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좌표를 m이라고 놓고 했지만 사실은 A로 표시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 길이도 원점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A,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좌표를 구하는 이유는 이 곡선이나 직선 위에 있다는 것을 가정하고 풀기 때문에 이 문, 이 좌표를 대입을 식에 함수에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대입을 하면 얘가 탄젠트이기 때문에 사분의 루트 삼 a는 여기서 식이 탄젠트 a파이죠. a파이 x 탄젠트 a파이에다가 x 대신에 사분의 a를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의 약분이 돼서 이 값이 탄젠트 사분의 파이니까 일이 되죠. 그러면 a라는 값이 나왔네요. 루트 삼분의 사라는 a 값을 얻게 되겠습니다. 그럼 a의 값이 나왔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s는 s는 한 변의 길이가 a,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a의 제곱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a, 삼의 십육 이렇게 하면 얘는 길이가 어, 사 돼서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나오네요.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